비타민C와 고혈압, 비타민C에 의한 고혈압 환자의 관리 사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C를 통한 고혈압 환자의 성공적 관리 사례. 오랫동안 비타민C를 복용하고 또한 주변에 권하면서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여러 사례를 경험하게 되었다. 그 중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경험은 장인의 눈과 관련된 에피소드임을 독자들에게 알리기 원한다. 이 내용은요, 이왕재 교수님이 쓰신 비타민C 이야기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글들을 읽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80년대 초 처음으로 만난 장인은 50대 중반의 마른 체격으로 외형상으로는 전혀 고혈압과 관련이 없을 것으로 보였다. 그런데 실제 혈압을 재보니 240에 180이나 되었다. 이완기 혈압이 보통 사람의 수축기 혈압보다 높은 악성 고혈압 환자로 당시 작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전혀 치료 효과를 나타내지 않는 상태였다. 나는 즉시 서울대 병원 순환기내과의 한 교수에게 부탁해 정기적인 고혈압 치료를 받게 했다. 그러자 치료를 시작한 지 수일이 지나면서 혈압이 떨어지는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곧이어 장인은 어지럼증을 호소했다. 어쩌면 그것은 당연한 증상이었다. 240, 180인 혈압을 150, 100 가까이 떨어뜨렸으니 어지럼증이 나타나는 것이 당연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거의 100에 가까운 혈압을 떨어뜨렸는데도 어지럽지 않다면 정상이라고 보기 어려울 것이다. 장인은 어지럼증으로 고생을 하긴 했지만 몇 개월이 지나고서부터는 어지럼증은 물론 혈압도 어느 정도 정상화됐다. 대략 150, 100 정도에서 혈압이 안정화되었던 것으로 기억한다. 계속해서 고혈압 치료를 받았음에도 이완기 혈압은 100 이하로 떨어지지 않았는데 전문가들은 그 이유를 혈관의 상태가 별로 좋지 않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던 어느 날 장인으로부터 급한 전화를 받게 되었다. 갑자기 오른쪽 시야의 바깥 가장자리에 어둠이 드리워져 부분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앞을 보다가 갑자기 오른쪽을 보기 위해, 즉 횡단보도에서 길을 건너기 전에 오른편서 차가 오는가를 확인하기 위해 머리를 빠른 속도로 돌리면 주변 시야의 잔상이 중심 시야로 이동되면서 갑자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듯한 상황에 빠진다는 것이었다. 참으로 답답한 일이었다. 다음날 서울대병원 안과에 입원해 시야검사를 한 결과 장인의 설명대로 오른쪽 바깥 가장자리 시야에 결손이 있음을 발견했다. 이어 망막혈관 조영술을 통해 망막혈관들이 막혀 있는 것을 찾아낼 수 있었다. 이유는 찾아냈지만 당시로서는 뾰족한 치료 방법이 없고 다만 서서히 적응해 나가는 수밖에 없다는 안과 과장의 설명에 장인은 다소 절망하는 듯했다. 이후 장인을 포함해 처가의 모든 식구가 비타민C를 다량 복용하게 되었다. 그런데 2년 전 시야 결손 때문에 받은 안과 검사를 확인하기 위해 다시 시야 검사를 한 결과 놀랍게도 시야에 거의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결과가 나왔다. 나는 검사에 무언가 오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망막은 일종의 신경계와 마찬가지로 한번 손상된 세포는 재생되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결손된 시야가 회복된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일이었다. 이어 망막혈관 조영술을 다시 실시하니 놀랍게도 망막혈관 모두가 막힘없이 뚫려 있었다. 2년 전의 안과 과장도 차트를 자세히 살펴보았지만 2년 사이에 일어난 믿기 힘든 변화에 대해 설명할 길이 없다고 하였다. 그뿐 아니라 그동안 100 이하로 잘 떨어지지 않던 이완기 혈압도 80까지 떨어져 있었다. 병실에서 혈압을 측정해보니 130, 80으로 나왔던 것이다. 나는 곰곰이 생각해보았다. 지난 2년 동안 장인이 특별히 실천했던 일이 무엇일까? 사실 비타민C를 다량으로 열심히 복용한 것 외에는 특별한 조치를 취한 것이 없었다. 그렇다고 그 믿기 힘든 결과가 전적으로 비타민C의 복용으로 인한 것이라고 증명할 수도 없는 노릇 아닌가. 어쨌든 부분적으로 보이지 않던 눈이 보이고 정상화가 어렵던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은 분명한 사실이니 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는 개개인의 판단에 맡겨야 할 것 같다. 이미 앞에서 비타민C가 혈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하였으므로 제 설명은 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무엇을 주저하겠는가? 필자가 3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많은 사람에게 비타민C를 복용하라고 열심히 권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장인에게 나타난 변화는 내게 강한 인상을 남겼다.
You are still in my mind.